허, 이거 난리 났네.
그래요? 아하,
그 쌍둥이 엄마가
예, 예, 저, 저기 우리 저 작은 어머니 친정이 몇 프로예요?
매포, 저, 예, 동명 교장 한, 저 이주호 교장,
예, 예. 이씨네. 예. 저, 예, 그, 저기 모이대.
어?
예,
우리 장인이, 장인이 동명 교장을 했어요.
예. 그 전에 저기, 그 옛날에, 그,
옛날에 이주호 교장이라고 또 교육청, 저, 그, 과장도 하고, 어?
예, 예, 그래, 예,
근데 방아다리에 그 테스 쌍둥이 형제 엄마가 우리 처에, 어?
예, 예, 예.
고모 할머니요, 고모 할머니.
아, 그래?
고모 할머니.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처 할아버지의 여동생이야.
아, 아, 그래? 아, 저기요.
어.
그 내가요, 생각나기는.
그러니까 이주호 교장하고는 이주호 교장한테는 아주머니가 되지.
그런데 내가요, 예, 내가 어릴 때 초등학교 때 노담산봉 그 소풍을 갔었어요.
어, 누님이 되지, 누님이.
우리 송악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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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갔다 오다가 그 학교에 들려가지고서는 학교에 들렸더니만은 그때 평교사였을 거래 아마 그 저 이 이 교장 선생님이.
예.
예.
어.
그래 내가 그때 거기서 인사를 드리고 온 적이 있었어요.
도담학교 앞에 그 큰 기와집에 살았어요.
그래요? 예. 아, 그래요?
어.
예. 아하, 예.
그래서 우리 처하고, 어, 처 아저씨가 돼.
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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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처 아저씨가.
예. 저, 이장, 이, 이, 주어 씨가?
이주호 교장하고는 그 내외정관이가 돼, 내외정관이 되지.
음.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아, 이거 뭐, 예.
이주호, 교- 그러니까 태 무슨 균이죠?
어. 태철균이고 태정균이래요.
태, 태철균이 엄마가 이주호 교장 고모요, 고모.
예. 예, 예. 예, 아, 그럴, 그 정도 될 거래요. 예, 맞아요.
예, 고모.
예, 아이고, 예.
친고모야, 친고모, 그것도.
예, 예,
아, 그래요?
어.
예. 우리 저기 이 시장님 덕분에 뭐 일가 친척을
아이고.
하하, 어쩌면, 어?
많이 찾네. 예, 예, 맞아요. 아이고, 예, 예, 아이고, 방, 예, 예, 맞아.
그러니까, 어, 사돈의 팔천원 되네.
반가워요. 예, 예, 저기 그 철균이 형님하고 정균이 형님은 나하고 사촌간이래요.
어?
근데 사촌이래도 우리,
아,
큰 집 작은 집 사촌이니까 가까운 거죠.
아, 그럼, 예.
예, 예.
어,
우리 작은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어. 일찍 돌아가셨어요.
어,
예, 그래서
응, 응.
예.
그 작은 어머니도 6.25 전에 전부 다 한 집에서 살았어요.
그 쌍둥이
아,
예.
엄마가, 쌍둥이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갖고, 엄마가 그 쌍둥이를 키웠다 그러더라고.
예, 맞아요. 예. 그러면요, 예, 맞아요.
어? 어, 그랬다가 나중에 그 엄마도 죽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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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기 언제 돌아가셨냐면요. 18 철수 갔다 와가지고서는 그때 인병이 아주 많이 활동해졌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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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는 나이가 많지 않은데, 그 사, 사촌이.
예. 그때 돌아가셨어. 예. 그때 이제 그 우리 작은 어머니 도도가 예, 그때 우리 사촌이 나보다 다섯 살 더 먹었으니까요.
그래요?
예, 그럼요. 예. 지금 살아계시면 90이래요.
음, 음, 지금 안 살아요?
예. 두 분 다 돌아가신 거지 뭐. 그, 예, 다 돌아가시고 이제 그 예, 우리 정균이가 큰형님은 그 안양 가서 아마 시청 차를 아마 운전했던 것 같아요.
다?
예. 그래서 거기서 딸 하나 아들 하나 있는데 내가 그래 그 가끔 그 그걸 뒤져보지 저 족보를 그 내 조카 조카에는 거기 실려 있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래 언젠가는 한번 내가 또 좀 연락을 해보고 싶지 뭐. 예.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저 태회장을 만난다니까 우리- 아, 어, 방아다리 태시라 그래.
음. 아이고 양집방다리 거기 우리 우리 동네는 예, 예, 예.
나는 전혀 만난 적이 없는데 어, 방아다리 태시라
방아다리 태씨라 그래요? 아,
그래, 예.
그래.
그러니까 방아다리에 사시는 태씨가 이제 그
우리는 예, 예. 그러니까
어, 근데 쌍둥이 형제라 그래, 쌍둥이 형제.
얘기죠. 어.
예, 마 그, 그러면 예, 예.
그래서 옛날에 그 우리 처갓집에 많이 왔었다는 게요.
아이고, 예.
아, 예.
아, 그렇지, 뭐, 그럼요. 예.
어.
그리고 이제, 그, 우리 작은 어머니, 나는, 그러니까 매포 하면은, 아, 우리 작은 어머니 친정. 예, 예. 그렇게
아, 작은 어머니가
아,
친정.
되시는군.
그럼, 예, 작은 어머니지.
어.
예, 예, 예.
아, 의장님, 저,
예, 작은 어머니.
근데
예, 예, 예,
작은 어머니,
내 처
그럼.
어,
고모 할머니가
예, 예.
네네.
이 양반 자, 작은 어머니가 되신대.
작은 어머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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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그럼 또 이게 저 남남이 아닐세.
아이고, 예.
그죠?
예, 아이고,
사들의 팔천원 되는 거지, 나하고는.
그럼요.
우리
예.
예, 예.
집사람하고는 직접 집안이 되는 거고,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네요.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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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예, 아유.
아니, 난 저 송악에 뭐 무슨 다리가 있냐 그래서.
우리 집사람한테는 할머니의 아들이니까.
음.
예, 예, 그렇죠. 예, 예. 아이고, 예.
예.
또 이렇게 반가운 분을 내가 만나서 다 우리 시장님 덕분이래요.
<laughs> 아, 시장님이 그래서 내가 우리 오, 오촌 당숙도 뭐 찾게 해주고.
예, 예, 예. 예, 예, 예. 글쎄, 예, 예, 맞아요. 예.
예.
그래 내가 오늘 아침에 내가 전화를 했어요.
아, 그러셨어요?
예.
예, 예.
아,
그 저기 <clears throat> 전 이경주 시장님이 그쪽을 가신다고 했는데 혹시 연락이 돼 있느냐 그랬더니 아 연락 돼 있지. 예, 그래 저기 신승호 씨가 나보고 그러더라고.
예.
그래, 그래 산- 신승호 씨하고 나랑 동갑이니까 예, 예, 예,
예. 네, 네, 네,
아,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저쪽에 유영옥 씨한테도 내가 전화를 했지. 그 시장님 그 가신다고 했는데 전화 받으시지?
예.
아, 그러면요. 예.
어,
그래요.
아.
맞습니다.
내가 같이 갈 거니까는 예, 그 얘기까지 했죠.
예, 예.
예. 아, 반가워요. 참. 예.
야, 야, 야.
예, 그래, 예, 참, 예.
야, 오늘 진짜 다 가족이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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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예.
아,
아, 예.
우리 장인이 사, 5대 독자거든, 5대 독자.
아, 그래요? 예, 예, 예.
5대 독자라서 그 할아버지도 한 분이고, 어, 아버지도 한 분이고, 우리 장인도 한 분이고, 어, 고모들만 많어.
예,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런데요. 거긴 그때 보니까 그 집안이 퍽 널르더라고요. 매포에서.
매포에 그 새말이 전부 다 온 집안인데, 어, 집성촌 집안이, 이스방네 집성촌인데, 우리 처갓집은 우리 장인이 5대 독자예요, 5대 독자.
아, 아주 집성촌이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맞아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다섯 번째 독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처남이 둘이요.
예, 예. 예, 아.
그래서 뭐 사촌, 팔촌, 뭐 십촌 막 이래요.
예, 그러니까 그,
음. 그리고 전부 외갓집 고모, 고모 애들이야, 고모 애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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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 동명학교 교장 선생님을 하신 분일 거예요. 내가 그, 이, 한 열 서너 살 때 가가서 그 인사를 드릴 때는 거기 선생으로도 계시더라고.
음, 그전엔 도담학교 교사로 있었대.
예, 예, 도도만, 예, 맞아요. 예, 예.
음.
그래서 내가 그때 이제, 이제 아직도 생각이 나요. 그런 거는. 예, 예, 예. 예.
기억력이 비상하십니다. 아,
저하고 이제 친한 사람이, 어, 우리 어, 이 시장님은 알아요. 저 이준 대장이라고, 예. 이 국방부 장관하고 한 사람, 저하고 아주 친해요.
어, 어,
왜 그러냐면 내가 초등학교 6학년을 두 번 댕기 그 사람도 초등학교 6학년을 두 번 댕겼어요. 예. 그래서 여름방학 때 그 옛날에 먹을 게 있어 이제 먹을 게 없으니까 산딸기 따먹으러 가봤어.
아,
그때는 아, 지금으로 말하면 반 반수봉이지. 야. 아 그런 걸 익순 글쎄 그 저기 나무 밭에 들어가가서 이나뭐맨 수풀이지. 야. 그런데 들어가서 딸기를 따먹겠다고 갔으니 지금 생각하면 아유 그런데 뱀이 얼마나 많았을까 말이야.
그러네요.
예.
원래 산딸기밭에,
옛날에 다 그랬어요.
예, 맞아요.
말, 산딸기밭에 뱀 있다 그랬었는데요.
예. 그래서 예, 예, 예. 그럼 그래 그, 그 친구하고 또 집에 오니까는 여름방학 때 그 사람이 이 묵호에 자기 누님이 있었어.
예.
예. 그래 누, 누님네 댁에 갔다가 오징어 마른 오징어를 얻어가지고 온 모양이야.
네,
예.
네,
그래서 그 준이 어머니가 그걸 조각조각에 썰어가지고서는 감자국을 끓이고 밥은 그때 보리밥이지 뭐 저기 이 난리 때니까 예.
예.
그래 보리밥을 내가 말아 먹은 생각이 지금도 나고 안 잊어버려 그건.
아니, 마른 오징어를 썰어가지고 감자국을 끓여요?
예, 예, 그럼 예, 예, 예.
아, 아, 마른 오징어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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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그러니까 예, 그럼 예.
하긴 끓이면은 뭐 이렇게 푸- 풀어지겠죠.
그러니까 준이가 그 묵호 가가지고 주 누님네한테 집에서 그걸 얻어온 거예요.
예.
그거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마, 오징어 감자국은 내가 그때 생전 처음 먹어봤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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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네요. 전, 전 먹어보지도 못했습니다, 아직.
예, 그렇지요. 예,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도 가끔 이제 생각이 나지.
아,
그게 뭐 준이가 그 여기 농협에 주부대학 하는데 특강을 하러 왔어요.
네.
그 친구가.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나는 차를 이쪽에 길 건너 세우고 준이는 거기 저기 농협 그 뒤에다 세워놓고 했는데 그래 내가 갈라고야. 예. 거기서 이제 이쪽 길 건너 올라가니까 야 그냥 야, 자 그래요. 그 뭐 장관 했다고 뭐 장관님 내가 그러진 않잖아요. 야, <laughs> 어릴 때 친구니까요. 야, 야 음. 나 야 차 저쪽에 있다 야. 그랬더니 야, 나 일로 와, 야, 야, 일로 와. 어, 그러잖아. 야, 야.
예.
그래, 난 왜 그런지도 모르고 여기 갔더니 이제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 많이 보는 데서는 차마 못 그러고 자기가 그걸 가져왔어. 그 보니까 프랑스제인데 그 예, 와인을 좀 큰 대병은 아닌데 그보다 약간 작은 건데 두 병이 들은 걸 주더라고요. 난 술은 안 먹지만서도 그래 준이 또 고마워가지고 받아가지고 와가서 내가 그 예, 우리 분회에서 그 예, 회의가 있어가지고 하는데 거기 우선 한 병 갖다 줬더니만 촌 사람들이 와인 맛을 모르잖아요. 소주 맛이나 막걸리 맛은 알아도.
네.
예. 그래 모르니까 안 먹어. 야 그거를.
예.
예. 안 먹으니까 내가 이제 면 직원이 아, 저 회장님 이거 지가 가져갈까요? 저쪽 가져가서 먹게. 그래. 어, 가져가. 어. 그렇지. 예. 그래 한 병은 또 내가 이제 예, 예.
횡, 횡재했네, 면직원이.
그래 저기 내가 이제 한 병은 우리 저 사이가 왔더라고. 여보, 예. 이거 가져가게 이거. 어. 그랬더니만 아니 저거 뭐 하러 가져가요?
아이고.
안 가져가요. 저 예. 잡수세요. 그래. 우리 딸이 아니, 아버지 뭐 술 안 잡수시니까 가져가 가져가. 예. 그래가지고 가지고 보질 그거 예.
아이고, 아유, 저 장인, 장인 노릇 톡톡히 하셨네.
음, 예. <laughs> 예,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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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장관이 보내준 저 와인을 사위한테 선물했으니 얼마나 좋은 거예요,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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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예.
<laughs> 아이고. 하여튼 저,
그러니까 옛날에 그런 거는 안 잊어버리더라고요. 예. 그리고 내가 도담 삼봉에 가서는 우리 그 작은 어머니가 말씀을 하시는데 거기 그 누가 선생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어.
그래 갔더니 마침 그 양반이 거기 있어. 예, 학교에. 예.
음, 아이고.
그러니까 우리 처, 처 할머니가 작은 어머니가 되시는구먼.
예. 어, 아, 그래, 예, 예, 그렇죠.
어?
예, 예, 예.
하여튼 방아다리로 시집을 갔다 그래.
음, 어, 예, 방아다리, 맞아, 예, 예.
어, 방아다리로.
그럼, 예. 그래, 매포에서 그래 오셨어. 예, 예, 예.
어, 그러면서 쌍, 태신데 쌍둥이를 낳았다 그러더라고.
음. 예, 맞아요.
어.
예, 예, 예.
태씨.
그 쌍도,
그러니까 뭐, 딱 맞지 뭐.
아, 저는 제일 재밌는 게, 소, 송화계가 무슨 다리가 있지?
예.
이렇게 하시는데, 아니, <laughs> 글쎄, 뭐, 무슨 다리, 징검다리처럼 다리라고만 생각했지?
어, 그래. 난 수박다리 생이야. 예, 예, 예. 예.
바,
아, 다리라는 얘기만 기억이 나지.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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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방아다리라 그랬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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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방아다리 생각하니까 너무 재밌네.
제가 그, 우리, 이 사촌 형님 두 분하고 이제 우리 형님이 두 분 있었어요.
아, 그러네.
한 번은 이 6.25 때 이 북한 놈들한테 끌려가시가서는 돌아가셨다고 그랬어. 누가? 나쁜 사람이지, 그 사람이. 왜 나쁜 사람이냐 하면요. 아주 나쁜 사람이 평소에 생각하는 게, 차, 내가 초등학교 5학년 때 안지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이제 그 뭐 촌에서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거 좀 한, 예, 한 300m, 400m 정도 되는데 거기 갔더니만 저 형은 죽었어. 그러더라고요. 예.
어, 예,
죽었대. 그러니까 그 옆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알아? 그랬더니만 아이고 저기 오대산 어디서 죽었는데 그 팻말이 써있더래.
예, 예.
그렇게 얘기하는 거래요. 그래서 나도 많이 울었어 집에 와서.
네, 네, 네.
그리고 우리 어머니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우리 어머니도 너무 의외의 이걸 그런 저 소식을 들으니까는 비보를 들으니까 눈물을 많이 흘리셨어요.
그러셨겠네요.
예.
예.
그랬는데 아, 어느 날 글쎄 그 다 잊어버리고 사는데 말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서로 만나는 길이 있었잖아요. 이산가족 예, 상봉 있는데 나는 늘 그랬어요.
네, 네, 네.
하하, 살아있으면 우리 형님도 저렇게 만나볼 때가 있을 건데. 아 그런데 어느 날 글쎄 이 저쪽에 뭐 이 저기 이 국정원을 통해 가지고 뭐 저기 보건복지부인지 뭐 그리 또 통해 가서 아 통보가 왔잖아요. 아주 야 우리 형님이 세 번째 했다는 거예요.
아, 그쪽에서 신청을 했군요. 아, 예, 예.
예. 그런데 세 번 만에 이거 됐다 그러는데 그리고 우리 형님이 어이 저 보냈더라. 하하 또 그것도 받고 또 울었어 나는.
그, 그- 아, 그러네.
예, 예 너무 감격스러워서.
그럼 그, 그때 저 이삼 가족 상봉한다고 가셨을 때 고사연이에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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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예, 예, 예.
아, 그럼 그때 의장님께서 아무 신청도 안, 해- 뭐 돌아가신 줄 알았을 테니까.
그래서 그 예, 우리 아 우리는 다 죽었다 그러니까 죽은 줄 알았죠.
네, 네.
예, 예.
아, 그렇겠네.
그러면 죽었으니 나는 그랬지 평소에.
그렇겠네.
하하. 형님이 살아계시면 저런데 돌아가셨으니까 우리는 만날 길이 없지.
예.
예. 그랬는데 아, 어느 날 글쎄 그 어이 저 북한에서 이산 가지고 뭐 저 찾는다고 말이야. 참, 예, 예.
그러네. 그럼 오늘 저 몇, 몇십 년 만에 만나신 거래요.
야, 아, 그럼요.
그죠? 예.
평생의 취미죠.
나는 처음 뵈- 뵈요.
뭐. 야, 나도, 야, 야, 그럼, 예, 예.
처음 뵙는 분이고,
어, 처음 뵙는데,
야, 그럼, 예, 예.
내가 저 태승균 씨하고 같이 동행을 한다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송악에 계시는 걸 알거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이
예, 예.
예, 예.
가서 방아다리에 태씨를 알아보라 그러더라고.
아, 아, 그래요?
그래서 내가 물어본 거야.
예, 그래, 예.
같은 태씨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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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또 흔치 않은 또
어.
예, 음, 예.
근데 뭐,
집안이고, 예.
음.
작은 집이래잖아.
그러니까요.
바로.
예, 우리 작은 어머니인데, 뭐.
아, 그럼.
어.
예, 예, 예.
아, 축하합니다.
어.
야,
예, 예, 예.
하여튼 뭐 오늘, 예, 예,
하여튼 감사합니다. 이리저리 해서 하여튼, 이제 나하고 사돈가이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맞아, 예.
근데 우리 양인환 선생님 정말 훌륭하신 게 집안을 이렇게 참 애틋하게 이렇게 다 찾으시더라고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어, 어.
아니, 우리가 집안이 별로 없어요.
참, 음.
아버지도 독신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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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음, 우리가 형제가 오형제가, 오형제만 커, 여자도 없어.
예,
오형제만 컸는데, 내가 형님이 살고 내가 살고 셋째는 죽고 넷째 살고 다섯째 죽고 이래서 삼형제만 살아요 지금.
<laughs> 아, 그래요?
예,
예, 아, 예, 예.
어?
예,
우리 형님이 올해 87세야.
아, 그래요? 예, 예,
예,
응, 우리 형이 87세 나 그다음에 그 밑에 넷째 동생이라고 내 바로 밑에 동생은 죽었어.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한일세멘트에서 퇴직했는데
아, 아, 그래, 예.
예,
하도 이놈이 술을 많이 먹어갖고 전에
아, 술 많이 먹는 사람은 그렇게 되더라고요.
예.
어 일찍 죽었어요.
예, 예, 예.
그렇죠. 술에 장사 없다
예,
예, 맞아.
그러잖아요.
예, 예,
예,
술에 장사 없어요.
예.
맞아요.
나는 술을 나중에 배웠어. 군대 제대한 후에 배웠어.
아, 이거 늦게 배운 뭐, 저,
아, 그래요? 예.
어, 늦게 배운 게 나중에 술을 좀 먹어갖고 이 당뇨가 걸려서 해서 술을
밤새는지 모른다는데.
예.
많이 안 먹지 조금 먹지 당뇨 걸려갖고.
아, 그러셨구나요. 예, 예, 예.
음.
예, 아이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저 건강하시고, 오늘 이제 월악산을 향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예, 그래요. 예. 출발해요. 예, 예, 맞아.
아, 우리 진군 앞으로 이렇게 딱.
예, 예. 예, 예, 맞아요. 아, 참 반가워요. 예, 예. 정말 반갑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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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반가워요. 예. 난 예, 이 시장님 여 사무실에 처음 왔는데 이렇게 차, 책이 많은 건 난 보다 처음 봤어요.
아, 그래요? 예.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아니, 내가 평생 이렇게 많은 책을 못 봤어요, 나는.
맞아. 음, 예, 예.
예,
교편 생활을 평생 했어도
어,
예.
이런 건 못 봤다, 이씨. 예, 예, 맞아.
어.
제가 저 창고엔 좀 더 있습니다, 또.
아이고, 그래, 이게 뭐, 이 책이 얼마야, 이게.
아, 예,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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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기.
예.